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가수 겸 방송인 이상민이 14년간 그를 올가매온 빚청산의 마무리 단계에 돌입했음을 고백했어요. 이상민 빚청산 소식은 11일 SBS 파워 FM 김영철의 파워 FM에 출연했네요. 이날 이상민은 통장을 새로 팔 수 있냐는 질문에 이제 제한 은행이 없습니다. 통장도 만들 수 있다면서 아직 새로 파지는 않았습니다. 전에 쓰던 은행을 쓰고 있다고 답했어요. 이상민 빚청산 이후에 자신의 인생 목표에 대하여 몇 년째 같은 목표다. 늘 지금처럼만 가고 싶다면서 더 건방져지지도 않고 급해지지도 않고 욕심내지도 않고 더 무언가를 바라지도 않고 지금처럼을 유지하고 싶다고 강조했어요. 이상민은 자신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자 팬들이 걱정한다며 민망해했어요. 김영철은 나쁜 소식 아니고 좋은 소식이라고 거들었습니다. 이상민은 지난 2일 아는 형님 출연 그때 당시 모든 은행에서 압류가 해제됐다고 밝혀 멤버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그때 당시 이상민은 빚을 다 갚은 건 아닌데요. 더 갚아야 하는데 모든 은행에서 압류는 해제됐습니다. 이제 원하는 은행에 갈 수 있고 모든 통장을 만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수근은 서장훈이 대신 갚아준다고 했는데 직접 갚겠다고 했다며 거들었습니다. 1990년대를 대표하는 가수 룰라의 멤버이자 가요계 대표 프로듀서였던 이상민은 지난 2005년 69억 8천만 원에 달하는 빚더미에 앉았습니다. 자신이 직접 운영하던 음반기획사가 부도난 데다 이후 펼친 외식 사업마저 실패했기 때문. 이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된 이상민은 지난 14년간 꾸준한 방송 활동을 통해 빚을 갚아왔습니다. 과거 더지니어스 시즌 1의 우승 상금을 모두 압류당하는가 하면 촬영장에 채권자가 들이닥치는 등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상민은 미운 우리 새끼 등을 통해 몇몇 채권자들과의 돈독한 신뢰 관계를 나타냈습니다. 개인 파산을 신청하지 않는 대신 장기간에 걸쳐 어떻게든 갚겠다는 이상민의 약속을 믿어준 것. 이들은 그의 명품 의류와 신발 등에 일절 손대지 않고 오랜 시간을 기다려줬습니다. 자기 집의 일부를 나눠주고 일정 시기마다 보약을 챙겨주는가 하면 결혼 시 빚의 일부를 탕감해주겠다고 약속하기도 했어요. 한 채권자는 미우새를 통해 자신의 얼굴을 공개하고 이상민을 격려하는 에피소드를 촬영하기도 했어요. 이상민은 7년여의 암흑기를 딛고 2012년 음악 의신을 통해 화려하게 재기했고 이후 더지니어스 시즌 1 우승까지 차지하면서 예능계의 블루칩으로 우뚝 섰습니다. 너의 목소리가 보여, 더팬, 주간 아이돌 등 음악 예능은 물론 님과 같이 하트시그널, 더벙커 등 프로그램과 채널을 가리지 않고 MC 겸 출연자로 열일했어요.
지금도 아는 형님을 뿐만 아니라 미우새, 섹션TV 연예통신, 최고의한방, 차트를 달리는 남자, 아이콘택트 등에 출연하면서 당당한 대세 방송인으로 활동 중입니다. 샵 전 부인 이혜영. 이상민님은 2004년 오랜 기간 연인 사이였던 이혜영님과 결혼했지만 채 2년이 지나기 전 이혼하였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에 이혜영님이 제출한 고소장에 따르면 이상민님이 결혼 전인 2004년 초부터 2005년 8월 이혼하기까지 22억여 원을 가로챘었으며 결혼 전 모바일 화보용으로 누드 사진을 찍을 것을 이상민님으로부터 강요당했다고 합니다. 이상민님이 계약금과 이익금을 가로채고 이혜영님의 명의로 승용차를 구입한 후 할부금을 상환하지 않아 피해를 입힌 것은 물론 이상민님이 이혜영님의 명의로 차용증서를 쓰거나 이혜영님과의 친분 관계가 있는 제3자에게 자금을 빌리는 등의 형태로 이혜영님에게 피해를 끼쳤다는 주장도 덧붙여졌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누드 사진을 찍으라고 강요했다던 주장과 달리 이 당시에는 이상민님의 사업이 굉장히 잘 나가던 시절이었습니다. 샵 예능 브랜드 평판 1위. 이상민은 힘겹게 채무를 갚아가며 방송계와 등진 채 살아가던 2012년 엠넷의 모큐멘터리 예능 프로그램 음악의 신이 주인공으로 예능에 입문했습니다. 현재 아는 형님, SBS 미운 우리 새끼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 중에 있습니다. 한때 유재석, 박명수, 김종국, 서장훈님 등을 제치고 예능 방송인 브랜드 평판 1위를 한 적이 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라는 프로그램에 최적화된 스토리를 갖고 있으면서 이상민님이 만들어내는 콘텐츠가 소비자들에게 궁금증을 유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케이블 방송 음악의 신에서 마니아층을 확보하고 종편에서 예능으로 들어오고 공중파에서 대중적인 지지를 이끌어낸 것이 성공적인 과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